그러고요, 뭐 가가지고요, 보험 들 것처럼 하면서 인연한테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서류 싹 내밀면서 이제 갑자기 가가지고 감정적으로 나가면 인연이 그다음 대응을 해버리거든요. 나를 어떻게 처리해버릴까 이렇게. 가가지고 이제 보험 드는 척하면서 그년 이제 동선 확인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따라다니면서 인연 이제 뭐 어떤 사람들이랑 거래를 하고 탈북자들 주로 이제 건드는 년이다. 아무튼 뭐 그런 정보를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 자료를 다 수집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인연을 그 경찰에 넘겨야 되거든요. 변호사도 상담해보고 제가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거 다 짤 거예요, 전략을. 그래가지고 이제 뭐야 그거. 아, 옷도 괜히 빼입고 왔는데요, 씨발. 친척들한테 이런 모습 괜히 보여줄 필요 없거든요. 그냥 오늘 뭐지 저 뭐야 선 보러 간다 그럴까? <laughs> 씨발. 넘기는 방법 있어요. 저는 그냥 요즘 뭐 그냥 머리멍텅하게 좀 살아가지고 이제 좀 여자도 좀 친하게 다니고 싶어가지고 이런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. 아무튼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아무튼 좀 변호사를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변호사 만날게요. 이렇게 쓸게요 그냥.